예, 됐습니다. 지난 문기래 국장이 성명서 발표한 내용이 우리 의회의 권위에 심각한 어떤 도전적인 행위다, 이렇게 우리 의회에서는 생각을 했고요. 공무원이 정치적 중립을 지켜야 되는 것은 헌법에도 규정되어 있습니다. 법적으로도 그렇게 규정되어 있는데 그 공무원이 정치적 중립을 지켜야 할 의무를 위반했기 때문에 정치적 중립 위반에 대한 조사를 좀 검찰에서 좀 명확하게 좀 해줬으면 하는 취지에서 고발하게 됐고요. 또 한 가지는 성남시 의회에 우리 장대훈 의장을 비롯해서 성남시 의회를 시민 앞에 100만 시민 앞에 무릎 꿇고 사죄하라는 이런 용어까지 써가면서 기자회견 한 거는 성남시 의회 전체의 모독이며 우리 장대훈 의장에 대한 개인적인 모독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법에서 반드시 심판을 좀 받아야 되겠다. 그리고 이거를 빌미로 앞으로는 우리 성남시 공무원들이 정말 공무원으로서의 우리 시민들한테 봉사하는 이런 어떤 계기를 삼고자 말을 하게 된 겁니다. 우리 이재명 시장이 법률가입니다. 변호사 출신이고요. 법률적으로 상당히 해박한 지식을 갖고 있는 우리 이재명 시장이 공무원이 그날 우리 기자님들 다 보셨겠지만은 보도자료에 보면은 성남시장 대독도 아니고 성남시장 명의도 아니고 성남시 명의로 성명서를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증거자료를 제가 제시를 했는데요. 우리 법률가인 우리 이재명 시장이 공무원이 정치적 중립을 지켜야 된다는 그 법률을 잘 알고 있는 우리 변호사 출신의 시장이 공무원들한테 그거 시켰습니까? 시켰겠습니까? 그 위법을 하라고? 저는 그렇게 안 봅니다. 우리 이재명 시장이 절대 그거를 시키라고 하라고 시켰다고 보지 않고요. 또 우리 그 문기래 국장이 성명서를 발표하면서 모 기자의 질문에 시장이 시켜서 하느냐 아니면 시장의 대변을 하는 거냐라고 질문에 아니다. 이거는 내 개인의 의견이다. 이렇게 답변했다는 기자들의 어떤 증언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시장이 절대 시키지 않았다고 보고요. 우리 문기래 국장의 개인적인 어떤 의견을 성명서를 발표한 거로 저희들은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엊그저께도 보셨겠지만 민주당 의원들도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상당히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집행부의 잘못을 호되게 꾸짖은 거 어제 보셨겠지만은 민주당 의원들은 이 부분에 대해서 같이 공감은 하지만은 같은 자당의 시장인 집행부를 고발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서면까지는 좀 곤란하다. 이런 의견을 받아서 우리 한나라당 18명의 의원 전원 다 서명했습니다. 네. 제가 그 기자회견을 하고 나서 집행부의 어떤 잘못이나 어떤 앞으로 재발 방지를 위한 어떤 사과를 받기를 원했습니다. 그런데 지금까지도 어떠한 변명이나 어떠한 사과나 어떠한 멘트나 한마디 없었기 때문에 저희들이 시간을 충분히 줬는데도 그러한 어떤 그 재발 방지를 위한 어떠한 그 입장이 없었기 때문에 고발까지 하게 된 겁니다. 예.